로또라고 할 만한 무순위 줍줍이 떴습니다. DMC센트럴자이입니다. 자격이 된다면 무조건 청약해야겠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바로 옆에입니다. DMC센트럴자이 매매 가격은 최근 실거래 기준 1개월 평균이 15억 6,500입니다. 엊그제 8월 7일 112C 15층이 15억 5천에 거래가 되었군요. 이번에 무순위 줍줍으로 나온 것이 112C입니다. 7월 25일 4층이 14억 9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세 가격은 최근 실거래 기준 1개월 평균이 7억 7,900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분양가는 얼마일까요? 84C 바로 112C입니다. 7억 9,500입니다. 거의 전세가이지요. 계약 취소주택 딱 한 세대 나왔는데요. 101동 1204호입니다. 12층, 층도 좋네요. 84C 101동 1204호 한 세대. 공급 금액이 7억 8,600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가 910만 원, 모두 합하여 최종 공급 금액이 7억 9,510만 원입니다. 현재 전세가와 거의 비슷하지요. 이 단지는 총 1388세대입니다. 이 단지가 1블럭, 2블럭, 3블럭, 4블럭 이렇게 나뉘어 있군요. 그 중에 1블럭에 101동에 1204호 여기입니다. 이쪽 남서향. 그리고 84C의 평면도는 이런 모양입니다. 맞동풍이 되는 구조군요. 3베이 판상형이네요. 3베이 판상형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모집 공고가 8월 19일, 청약 접수 8월 26일, 당첨자 발표는 8월 29일, 계약일이 9월 23일인데 이 아파트는 최초 준공일이 22년 3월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10월입니다. 이 단지는 24평이 40세대, 25평이 199세대, 30평이 37세대, 그리고 34평이 813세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매매가가 15억 6,500, 전세가 7억 8천 정도입니다. 가격을 보면 다자녀 특공 한 세대이고 서울특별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청약할 수 있습니다. 다자녀 특공 자격이 자녀 2명으로 줄었죠. 만 19세 미만의 자녀 2명 이상.
태아나 입양자녀 포함입니다. 자격이 되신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죠. 자격 요건이 있으므로 경쟁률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서울시 특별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그러니까 꼭 세대주일 필요는 없군요. 과거 주택을 소유하였더라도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신청 가능함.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입니다. 만 19세 미만의 자녀 2명 이상 있는 분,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자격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청약해도 되겠습니다.